부산 소재의 한 여관에서 10대 여자친구를 흉기로 살해한 후 도주한 용의자가 체포됐다는 소식입니다.
1992년 이 여관방에서 찍힌 비디오가 그 잔인함 때문에 외부 유출이 금지되며 봉인되었다는데. 검사들 사이 이 비디오가 화제가 된 것은 전혀 뜻밖의 이유 때문이었다고 한다.
그때 귀신 들리는 비디오네 하면서 돌려봤어요. 이상하게 찍혔던 거죠.
몇 명이 죽었다나 봐.
저 영화 들린 사진 저거 왜 만져? 지금 어딨어요?
왜냐? 홍은이? 카메라 꺼.
무슨 일 있었어요?
죽을 것 같아! 나도